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인크래프트가 드디어 일 점 일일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됐다고 합니다. 어,
예.
와우.
야, 우리 <laughs> 우리 일령님 기분 좋겠네요.
드디어. 진짜 몇 개월 동안 고통받은 건지 카페에 글만 올라오면 "마인크래프트 했어요." 이렇게 올라오면 되는데 구 일 점 일 영 버전 했다고 올라와 가지고 그게 고생.
네.
<laughs>
어, 아, 아쉽다.
아쉽다.
아, 나 근데 저희가 오프닝을 하면서 이상한 버그를 찾아냈습니다.
아, 놀릴 게 없어졌어. 네.
근데 여기 이렇게 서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어떤 장소에 가면 사라져요.
맞아.
이거 버그인 것 같죠? 저, 네.
아, 이게 나 알았어.
왜요, 왜요? 어? 어?
이게 길 위에 있으면은 그렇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네.
그쵸.
어, 이게
오.
오.
칸수가 좀 낮아서 이런 버그가 있나? 네, 그, 사라져요.
고쳐지겠죠, 언젠간?
네, 아무튼 뭐 신선한 버그.
네.
자, 저희가 마인크래프트 일 점 일일 버전에 업데이트된 내역들을 이제 어, 수영 각별과 함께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재밌겠죠?
꼼꼼. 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laughs> 어, 이거 되게 귀엽네. 이거 공룡 요정님이 만든 건데 이거.
예.
<laughs>
배요, 배? 이거 배야?
어.
배, 배 같아, 배.
네.
자, 상자에 보시면 어, 보트가 있죠. 그동안은 마인크래프트에서 보트를 타면은 배고픔이 안 보였어요. 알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는 보입니다.
제가 많이 이용했
근데 이게 왜 안 보였는지 알아보니까 그게 의도된 게 아니라 무려 사 년 동안 그냥 버그였대요. 음,
어허.
와, 개발자들 일 안 하네?
수정을 어, 수정을 안 하고 냅뒀던 거지 그게 정상적이었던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배를 타도 이렇게 배고픔이 보입니다.
오.
어?
근데 안 보였다는 걸 이제 알았어.
어? <laughs> 아니야, 난 알긴 알았어.
<laughs>
나도 알고 있었어.
어, 그래서 나는 저거 안 보이면은 배고픔 안다는 건가? 약간 막 그런 생각 했었거든. 응.
응.
그래서 나는 배 타고 있었어.
응.
아예 아무것도 안 할 때.
<laughs> 아, 그래?
네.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배를 타도 배고픔이 보입니다.
어.
예.
어? 자, 아, 야, 야, 꼈다. 야, 야, 꼈, 야, 꼈다. 왜 이래? 야, 야, 버그다. 야, 버그다. 야, 비켜봐, 비켜봐. 어,
왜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오케이, 오케이.
어, 됐다, 됐다. 어, 아, 꼈어, 꼈어.
머리를 왜 이렇게 흔들어 막.
여기에. 어. 자, 아무튼 이렇게 보트에서 배고픔이 보인다는 사실. 자, 이제 본격적인 업데이트, 새로 추가된 몬스터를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만나러 가죠.
몬스터는 아니죠? Entity. 자, 얘가 누구게요?
라마.
네, 얘 라마예요, 라마. 엄청 귀엽지 않아요?
네. 맞아요.
어.
알파카랑 라마에서 고민했대요, 개발자가.
아, 맞아, 맞아. 알파카랑 라마 중에 뭘 추가할까 고민했다고 하는데 이게 뭐 투표를 했다 그랬나?
그러게 알파카랑 비슷하게 생겼네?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어. 근데 라마가 더 인기가 좋았나봐요. 그래서 일 점 일일 버전에는 이 라마가 추가가 됐습니다.
맞아.
근데 얘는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어, 되게 보기에는 순진해 보이잖아요.
<laughs> 네.
순해 보이고, 근데 때리면은 침 뱉어요.
오.
침 뱉는다고?
때려볼래요?
한번 해 봐, 각별형.
내가 왜?
어, 때려.
아, 해 봐.
<laughs> 어, 침 맞아봐.
어, 안 뱉는데?
어? 어, 침, <laughs> 침 뱉는다.
어. 뱉어.
어, 이렇게 침을 뱉어요. 이렇게 때리면은 열받아가지고 저한테 아, 아, 아.
우와, 뭐 장풍 쏘는 것 같아.
어, 아, 야, 침이라기보다 약간 콧바람 같은데?
뭐 데미지는 그렇게 많이 안 들어오긴 한데 기분이 나쁘네 이거.
그러니까요.
어, 되게 기분이 나쁩니다. 어떻게요?
왜 안 하지?
사, 사람한테 침을 뱉어.
어 왜 안
어, 야, 마, 어?
<laughs>
<laughs> 어, 너도 맞으면 침 뱉니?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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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얘는 때리네.
네, 일로 오세요.
이라마.
자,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이 여기 보시면은 끈이랑 어, 늑대가 있죠.
네. 네.
이 늑대를 소환해도 침을 뱉어요. 어? 늑대.
어, 늑대 또 도망가.
어?
어, 근데 왜 이렇게 빨라?
어, 늑대, 늑대한테 침 뱉는다. 근데 네가 맞냐? <laughs> 여기 늑대 왜 이렇게 빨라?
나 늑대 아니야.
어? 늑대, 어, 늑대 보고 지금 다 알파카들이, 오!
늑대 막 도망가요 지금.
다 침 뱉죠? 우와, 어, 싸운다, 싸운다.
어, 화났어, 화났어.
오 대일, 오 대일.
와, 이거 완전히
<laughs> 야, 얘네 목 움직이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어, 한 명 죽였어.
쳐다보는 거?
세네.
야, 침 뱉는데 자기들끼리 맞는다. 어, 근데 늑대를 죽이기에는 침이 너무 약한 것 같네요.
그렇네요.
저 침으로 사람 죽이기 힘들지.
어. <laughs> 야, 열심히 침을 뱉어서 방어를 해보려고 하지만 늑대는 죽지 않고 버팁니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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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늑대로부터 좀 구해주자. 늑대 죽이자. 야, 일로와. 어, 죽었다.
어, 됐다.
자, 그리고 이 알파카는 이 끈으로 묶으면은 어?
네.
다 단체로 따라와요. 이렇게.
우와.
오, 줄 선다.
오, 신기하죠? 어, 일로와, 일로와.
짱 귀여워.
우쭈쭈.
<laughs> 짱 귀엽다.
<laughs> 우쭈쭈. 야, 알파카 타지 마라. 이렇게 한꺼번에 따라옵니다.
오, 우와.
마치 어, 양치기들이 양 한꺼번에 끌고 다니는 것처럼 이 한
기차놀이 같아, 기차놀이.
네.
마리가 끌려오면은 얘네가 약간 동족의식이 있나봐요. 그래서 같이 딸려옵니다.
어.
어? 너 하트 생겼다.
하트.
<laughs> 자, 이렇게 알파카를 끈으로 묶고 다니면은 이런 신기한 일이 벌어진다는 사실.
에헤.
어? 자, 너네 여기 놀고 있어.
귀엽다.
자, 그리고 이 알파카도 말에 안장 그리고 갑옷 같은 거 씌우는 것처럼 꾸밀 수가 있어요.
네.
어, 여기 카페트 있죠?
네.
이렇게 색깔 양탄자, 양탄자를 씌우면은 이렇게 이뻐집니다. 옷을 입죠.
아, 아랍 문양 같아, 아랍.
오.
오, 그러니까.
그죠? 나 creeper 타야지.
오. 어, 근데 이 라마는, 아, 내가 알파카라 그랬니? 아, 제가 자꾸 알파카라고 실수했는데, 어, 이, 어, 이 라마는 또 말처럼 타고 조종할 수는 없다고 하네요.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음.
네. 그렇게
근데 이런 거 왜 씌워둔 거야 그러면?
맞아요.
탈 수는 있는데 이렇게 막 말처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조종할 수는 없어요. 네. 음, 이동수단으로 쓸 수는 없습니다.
오.
알겠죠?
네.
이거 아까 다 따라왔잖아요.
네.
얘한테도 이거 줄 하면 다 따라오는 거 아니야?
네, 따라오겠죠?
헐. 이거 완전 이뻐.
아, 해보자. 사람 태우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어? 부셔봐.
이것 봐봐.
어, 그러니까, 아, 그럴 수 있겠다. 너네 타봐. 너네 타봐.
야,
탔어요.
아, 걔 말고 다른 애 타봐.
뭐야 이거 뭐야?
어? 왜, 왜, 왜?
왜, 왜?
이 이 이런 애가 생겼네?
어? 뭐가? 예,
이거 내가 바꿨어 카페
아 그래?
색깔 바꾼 거야. 어.
이쁘지?
그럼 내가 타야지.
그러면은 내가, 아, 내 거 타지 말고 딴 거 타라고, 빵수야.
<laughs>
내, 어? 너 <laughs> 기분이 나빠.
아.
자, 이제 이렇게.
빨리 가주세요.
어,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이거 그 사막에서 그 옛날에 무역하던 사람들 있잖아요.
어. 어. 어.
아.
로 이동하잖아. 그거 패러디한 것 같다.
어. 어, 야, 이렇게, 이렇게 일렬로 이동을 합니다.
네.
애들이 질서정연해요. 와, 되게 귀엽다. 헛. 이런 식으로 한 명이 어, 끈을 묶고 희생하면 나머지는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예 저희 다음 장소까지 좀 이동시켜
그러게요.
네,
주세요.
맞아요.
네, 수고요.
아.
아.
자, 이쪽에 오시면은 새로 추가된 블럭을 조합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어, 조약돌 여섯 개, 그리고 redstone 두 개, 그리고 네더 석영, 지옥을 가야겠네요.
석영이다
그쵸?
네. 지옥을 갔다 와야겠네요.
네, 이렇게 조합을 하면은 이 관측기라고 하는 블럭이 생겨요.
오.
네, 여기 일령이라고 적혀있네. 근데 각별이랑 얼굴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진짜 똑같이 생겼어.
여기서 봐요. 오, 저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와.
우와, 이거 일령 블럭이네.
그냥 똑같은데?
저기요?
<laughs> 네.
일 점 일 영 버전에서 탈출한 지 얼마나 됐다고 일 영 블록이냐 또.
와, 일령 블럭이 생겼네요. 네, 이거는 이제 관측기, 영어로는 옵저버인데요. 앞쪽에 블럭이 생겼다가 없어지거나 그러면은 전기 신호를 받아요.
어.
응, 한번 해볼까요?
한번 놔 볼까요?
비켜봐요. 헛, 여기 흙 같은 거 아무 블럭이나 됩니다.
네.
이렇게 설치하면 이거 반짝여요. 잘 봐요. 헛, 반짝였죠?
네.
어, 그리고 없어져도 반짝이고.
오 네. 오.
어, 이렇게 뭔가 앞쪽에 어, 이 시야를 가리는 블럭이 생기면은 이때 전기 신호가 발생을 합니다. 알겠죠?
아 그렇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서 막 다이아몬드 블럭 같은 거 여기 앞에 설치해 놓으면은 만약에 누가 이렇게 부셔서 훔쳐간다 그러면은 막 경보 같은 거 띄울 수 있겠죠?
삐삐삐삐.
헛?
음.
뭐 요런 식으로 다양하게 뭐 탈출맵이나 뭐 이런 데서 활용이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네.
헛? 일령 블럭이었습니다. <laughs> 자, 자,
일령 블럭.
으휴.
관측기 블럭. 자, 여기는 어, 지옥을, 어, 네, 네더월드, 어이, 네더월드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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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날아?
안녕.
형상화한 것 같은데, 예, <laughs> 이거, 이거 봐봐.
아 철커.
공룡이 엔더 드래곤.
<laughs>
<laughs> 엔더 드래곤을 여기에
네.
죽이고 있어.
스폰할 순 없어가지고 엔더 드래곤 코스프레를 했는데, 야, 나 좀 내려줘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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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야, 나 좀 내려줘, 진짜.
안녕. 도티님 키가 커졌어요.
어? 우!
날아올라.
아, 야, 야, 어디까지 올라가? 이거 뭐야 이거? 야, 나 좀, 나 좀 내, 내, 내려줘봐. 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와, 이 셜커 블럭은 원래 있었죠.
오케이.
어, 이 몬스터, 얘, 얘, 얘 죽여봐, 죽여봐.
네.
얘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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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헛, 죽어, 죽어, 죽어.
야! 도티 뭐야 이거?
헛, 엔더 드래곤 죽여라.
이거 세게 하면 안 되죠?
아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오.
오, 죽었다 죽었다. 어, 이 셜커를 죽이면은 이 아이템을 주거든요.
네.
네.
어, 이 전리품이랑, 전리품이랑 여기, 여기 좋다 좋다. 셜커 껍데기 요거랑 상자랑 이런 방식으로 조합을 하면은 이 셜커 상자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 되게 되게 귀엽죠?
우와. 네, 귀엽네요.
상자 열리는 것도 되게 신기하죠? 어,
네.
아 이게 상자야?
어, 이거 상자예요.
몬스터인 줄 알겠다.
어, 근데 이 상자는 되게 신기한 게 이 아이템을 집어넣어 놓잖아요? 어, 집어넣어 놓고 부수면은 아이템이 일반 상자처럼 나오는 게 아니라, 자 보세요.
네.
되게 안 부서지네 이거.
네, 오래 걸리네요.
야, 야 부셔져라. 어, 부셨다.
어, 됐다.
저 보세요.
어, 뭐야, 아이템 어디 갔어요?
어, 아이템이 이 상자에 그대로 들어있어요.
네.
여기
어.
오.
보이죠? 끈 네 개, 스폰 늑대 네 개, 가죽 두 개. 그러면서 가방처럼 들고 이동할 수 있는 거죠.
어. 와, 이거
그러면은
어, 인벤창을 넓게 쓸 수 있는 거지.
네.
셜커 상자 안에 셜커 상자 넣고 셜커 상자 안에 셜커 상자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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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어떻게 돼요?
어, 안 돼요.
그거 안 돼요.
네, 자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왜 좀 그렇게 좀 하게 해 주지.
이 셜커 상자가 있죠. 이 셜커 상자에는 셜커 상자가 안 들어가요. 그쵸, 그쵸?
어.
헛?
어 잠깐만 이거 점프 파트 쓸 수 있겠다.
왜?
이 열면 이게 올라가.
어, 올라가죠. 헛?
슥 해 가지고 딱 하고 타자마자 점프.
어.
오, 자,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연 연습하셔야겠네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신기한 가방의 기능을 할 수 있는 셜커 상자가 생겼다는 사실.
<laughs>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어,
저 어렸 아니 뭐지 어렸을 때가 아니라 마크 처음 할 때 저런 상자가 있는 게 로망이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그때 어리기도 했어.
<laughs> 그치, 지금도 어려.
<laughs>
좋겠다이, 좋겠다이. 자, 요거는 이제 새로 추가된 인챈트인데요. 귀속 저주, 그리고 소실 저주가 있죠.
네.
네.
요거 한번 해볼까요? 헛.
고고.
자, 요 귀, 귀속 저주는 뭐냐면은 이제 인챈트가 꼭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저주 인챈트.
어.
여기다가 갑옷에 요거를 딱 설치하면은 헛, 복사해서 줄게요.
해 봐야지.
이거 봐봐, 받아봐요.
네, 제가 받을 거야. 내 거!
네.
오케이.
입어봐요.
끝.
헛, 벗어봐요. 어, 깻모라 벗어지네. 자, 안 벗어집니다.
안돼.
깻모를 풀면은 이거 절대 안 벗어져요. 갑옷에 걸 수 있는 저주인데 어, 죽어, 죽, 죽어서 떨구거나 아니면 내구도가 다 달 때까지는 계속 입고 있어야 돼요.
오, 이거 완전 감옥이네 그러면.
오. 그러니까, 그러니까 본인한테 귀속이 되는 거지.
이거 스타크래프트에 나와요.
남을 못 주는 거지 이제. 어.
오.
미니게임 때 사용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남을 못 주는. 어.
어.
헛.
어 그냥 아 다이아 갑옷 해 갖고 입고 있으면 각별하게 달라 그러면 "안 돼.
어. 음.
이거 내 이거 귀속돼 있어서 못 줘." 이러면 되겠다.
<laughs> 어이가 없 안 달라해, 안 달라해. 어우 진짜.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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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한다. 와, 핑계거리 만드는 거 보소.
<laughs>
다음은 소실 저주인데요. 아이템 누가 가져갔냐?
어 안 가져갔는데?
야, 줘보세요. 어?
네.
이거는 모든 아이템에 다 걸 수 있어요. 어? 이렇게 무기에도 걸 수 있고 뭐 다이아 같은 데도 걸 수 있는데. 어, 에메랄드 있지 않았어요?
여기요.
네, 주, 주세요.
왜 가져간 거야?
자, 이 에메랄드에다가 소실 저주를 걸면은 에메랄드 소실 저주라고 해서 이게 인챈트가 돼요.
네.
어, 반짝거리죠?
어.
어.
네 반짝반짝 다이아 에메랄드.
근데 요거는 이렇게 버릴 수 있기는 있는데 보통은 마인크래프트에서 죽으면 아이템 빡 하고 떨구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 저주가 걸려있으면 죽으면 그냥 사라져요. 어, 마인크래프트 월드에서 그냥 사라져.
아. 오.
어.
그럼 왜 이 이런 인챈트를 해 둔 거죠? 어떤
그러니까 절대 죽으면 안 되지. 에이, 왜 죽어서 아이템 떨구면 막 찾으러 가고 이런 게 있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못 하는 거지. 정말 중요한 아이템들에 이 소실 저주가 걸려 있으면 절대 가지고 죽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와.
네.
어, 좀 그러니까 진짜 막 쫄, 심장 쫄깃쫄깃하게 중요한 아이템에 이런 거 걸어놓고 어, 절대 죽으면 안 되게끔.
와 이걸로 재밌는 거 할 수 있겠다. 네. 그니까 어 그렇네.
네? 되게 하드코어한 아디, 아이템의 하드코어화?
오.
오, 그렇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
대박이네요.
네. <laughs> 저 지금 리액션 되게 기계적이었거든요.
대박이네요.
이거 얼마예요 그래서? 이게 그래서 다 합쳐서 얼마죠?
어? 네?
<laughs>
네. 어, 몰라요.
아 알겠습니다.
빵원?
어.
<laughs> 알겠어, 알겠어.
빵!
자, 이렇게 새로 추가된 저주 인챈트도 살펴봤고요. 어, 어?
네.
요거는 보물상자. 어? 보물상자를 만들어, 만들어 놓은 건데 여기 안에 들어가 보시면 새롭게 추가된 지도가 있습니다.
어 그렇네. 보물상자네.
어?
지도.
해양 탐험 지도.
저도 좀요.
네, 드릴게요.
복사해 주세요.
네. 자, 여기요. 어?
네.
자, 이렇게 이 보물 지도를 활용해서 어, 바다 신전의 위치나 아니면은 새롭게 추가되어 있는 산림 대저택 뭐 이런 데 가는 길을 어, 찾아낼 수 있는 지도입니다.
오.
알겠죠?
저 파란 게 신전인가요?
오.
오, 그런 것 같아요.
네 이거 이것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겠네요.
어, 근데 이제 근처에 가야지, 최, 최소한 좀 근처에 가야지 방향이 표시되기 때문에 뭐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찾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쵸?
맞아요.
네. 아무튼 뭐 요런 지도들. 이 지도를 어떻게 얻냐 그러면은 어, 이 엔피씨 있죠? 흰색 옷 입은 애.
네.
네.
어, 얘, 어, 얘가 지도 제작자라고 돼 있는데 보통 막 종이를 에메랄드로 바꿔주거나 그랬잖아요.
지도 제작자. 네.
얘를 이제 다음 단계 다음 단계 계속 열다 보면은 이렇게 지도를 주는 게 생겨요.
어.
어, 에메랄드랑 어, 에메랄드랑 나침반을 주면 해양 탐험 지도, 그리고 에메랄드 열아홉 개랑 나침반을 주면 살, 삼림 탐험 지도, 뭐
좋은 거는 맨 나중에 파는 거 보소.
네.
요렇게 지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엔피씨를 통해서. 알겠죠?
오.
오호.
이 엔피씨는 얼마죠?
이 엔피씨요? 빵원.
아.
<laughs>
<laughs>
<laughs> 어, 왜 당연한 걸 물어보고 그래?
아 죄송합니다.
어, 네. 방금 전에 뭐가 추가됐다 그랬죠? 빵수군.
해 해 해안 탐험 지도요.
야, 야, 그거 말고 산림 대저택.
<laughs> 아 산림 대저택.
응, 그 산림 대저택으로 저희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산림에 어떤 대저택이 스폰이 되는지.
오.
뿅. 자, 여기가 이 산림 지역에 스폰이 되는 대저택이에요.
오.
오, 네, 이
이게 자동으로 생성되는 거예요?
네.
스폰이 된대요. 우와, 이거 진짜 커.
우와.
진짜 대저택이다, 대저택. 와, 이 집, 어, 이 집은 빵빵원.
이 집은 얼마죠?
<laughs>
크니까.
<laughs> 어, 크니까 빵빵빵빵빵원.
아.
야, 빵의 제곱이네 이거.
어.
와, 대박이다. 저 근데 이게 저희가 이전에 할로윈 때 그 할로윈 사탕 찾는 컨텐츠 했었죠.
네. 아.
그
<laughs>
네.
맵이에요, 그 맵.
아 똑같네. 아 그렇네.
어, 그쵸?
어디서 봤다 했다.
어, 여기서 막 상자 차, 상자에서 뭐 찾았잖아요.
그러네, 내부가?
맞아.
네.
그리고 뭐 나오고. 아 그거 무서웠어.
응, 그 맵이에요, 그 맵. 오.
꽉 하고 뭐 튀어.
와, 근데 이거 내부 좀 더 살펴볼까요? 여기에 되게 신기한 방들이랑 구조물들이랑 그 생명체들이 있어요.
익숙하다.
오.
어, 어, 야, 주변 정찰해라.
익숙하다, 익숙해.
특이사항 생기면 보고해라.
감옥을 찾았습니다.
야,
어, 여기 침대가 되게 알록달록 이쁜 침대를 발견했다.
감옥을 찾았습니다.
감옥을 찾았나?
여기 다양한 종들이 있습니다.
어, 감옥부터 가겠다. 어? 자, 감옥이군. 수연, 수연, 수연 씨.
네. 네.
자, 들어가라.
아 내가 밥을 너무 많이 먹었어.
아, 문이 신기하네.
어머 이거 스켈레톤 뭐람.
어? 자네 죄는 죄명이 뭔가?
저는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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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뜨거워!
그럼 스켈레톤의 밥이 되어라.
아 뜨거워 아니야. 안돼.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거미도 있어.
몬스터들 갇혀 있는 건가? 아, 스폰 된 건가? 어?
몰라 스폰된 것 같아.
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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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어? 야, <laughs> 네가 들어가면 어떡하냐?
아, 안에 뭐가 있나 해가지고.
아, 그래?
저기요?
아무것도.
자네의 죄는 뭔가?
자네 쟤는 뭔가?
잘생긴 죄?
아, 계속 거기 있어라.
그냥 가죠.
아, 죄송합니다.
그냥 저 어이가 없네.
<laughs> 나라. 헛. 자, 이렇게 감옥도 있고요. 저택 안에. 다른 건 또 뭐 있지? 오, 여기 여기 버섯 농장. 어, 이렇게
오.
어.
버섯 농장도 있고요. 어?
상자에 뭐가 있나? 아무
그리고 오, 여기 봐봐. 우와, 묘목밭이다, 묘목밭.
우와. 이거 짙은 참나무 이거 구하기 힘들어요.
아, 그래 그래?
이거 네.
오,
제가 해 봤습니다.
저거
짙은 참나무 묘목. 어,
네.
상자에도 있네.
이런 것도 잔뜩 있고요. 이거는 무덤인가 보다.
아.
헐, 에, 파볼까?
저기요? 저 도굴 안 됩니다.
아무것도 없, 아무것도 없네. 음. <laughs> 자, 그 여기는 뭔지 모르지만 양털들이 가득한 방.
네. 그렇군요.
어, 여기서 양털 같은 거 막 구할 수 있겠다, 그치?
와. 뭔가 바다 같아요.
그냥 쌓아둔 느낌이네.
어, 그러니까 어? 여기 몬스터!
어 Hi.
오, 얘가 새롭게 추가된 앤데요. 얘는 회색빛의 주민, 변명자라고 예, 번역이 되어 있어요.
네.
어, 얘 변명자거든요. 근데 얘한테 좀 특이한 Easter egg가 있어요.
어떤 거요?
어 뭐죠?
뭔지 알아요? 여기 제가 미리 준비를 해놨는데 이 존이라고 하는 이름에 이름표를 붙이면은 얘가 몬스터를 공격해요.
네.
원래는 몬스터 공격 안 하거든요.
네?
사람은 공격해요.
몬스터?
너, 너 깻모 풀어봐.
어. 어?
아 야.
<laughs>
아 아.
야, 도끼 들고 도끼 드네?
어, 어, 공격해. 도끼 들고 맞죠? 어.
와 아팠다.
다시 풀어, 다시 풀어봐. 몇 칸 다는지 말해줘요. 어?
어.
어? 어, 몇 칸 달아?
아!
어?
커
아우, 죽었어!
어? 야, 바로 죽었어.
헐, 진짜 세다.
엄청 세.
오, 공격력 진짜 세다 그러거든요? 근데 얘가 원래 몬스터는 공격을 안 하잖아요. 근데 이 조니를 딱 입히면은 몬스터, 오, 스켈레톤 때리죠?
네. 오.
어, 몬스터네.
오, 더 폭력적으로 변해요. 그렇다고 사람을 공격하지 않는 건 아니더라고요.
네.
어, 처음에는 몬스터 공격하길래 우리 편 되는 건가 했는데 깻모 다시 풀어봐요.
어.
<laughs> 자, <laughs> 이렇게 이렇게 몬스터도 공격하고 사람도 공격하는 아주 호전적인 애로 바뀝니다.
하나, 둘. 아니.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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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아이 아닙니다. 아무
네, 네. 자, 이렇게 변명자라는 친구도 있고요.
뭐 했어?
이, 그리고 저기 어디 좀 찾아봐야 되는데.
뭘
어, 여기에 새롭게 추가된 소환사가 있는 곳이 있어요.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인가? 자, 올라가 봅시다. 헛. 자, 어디 있는데?
어?
찾아보세요.
침대가 있네?
오, 여기 침대. 헛. 이거는 뭐지?
아닌가요?
뭐야?
아니군요.
헛. 여기는 뭐야, 이거?
그냥 노는 방인 것 같은데? 아, 그래, 여기 싸우는 데네.
여기 약간 막 링인가? 싸우는 데인가?
네.
아, 싸움스 덤벼.
자, 레디 액션!
이겼어요.
<laughs> 명령어 파워.
정말. <laughs>
자, 빨리 찾아보자. 여기는 파란 침대. 어? 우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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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의실 같다. 여기 변명자들 진짜 많아.
변명자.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디, 어디? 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회의실. 근데 얘네 되게 시끄럽다.
무슨 할 말이 그렇게 많구나.
요, 요, 여기는, 오, 여기는 뭐지? 여기도 무덤인가? 아닌가? 여기도 변명자.
음.
되게 맵이 잘 꾸며져 있어요, 나름.
네 진짜 이뻐요. 그리고 넓어요.
어, 인테, 인테리어, 인테리어가 좀 돼 있어.
양탄자 같은 것도 이렇게 다 있고.
어.
음.
이 소환사가 어딨지? 여기 어디 있는데?
소환사님, 소환 좀 돼주세요.
아, 오, 야, 여기 봐봐, 여기!
그 마녀, 마녀.
어디요?
우와, 여기!
뭐야, 우와!
귀여워! 별이야! 헐, 야, 왜 부시냐, 고양이?
안에 뭐 있나 해서.
아, 없어, 없어.
왜 그래?
와, 이런 구조물들도 있습니다. 우와, 귀엽다.
<laughs>
음, 마녀? 어, 어, 여기 있다!
어 소환사, 소환사.
여기, 여기, 소환사.
어, 드디어 찾았다. 어우.
우와, 얘, 얘, 얘. 금색 뭔가 띠 같은 걸 옷에 두르고 있는 애가 소환사인데, 얘 또 맞아보세요.
어.
수연, 어?
이번엔 형이 맡기로 합시다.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막내가 맞아야죠.
아 진짜 이 어디요?
얘 어디 가서 되게 빠르다. 다시 이쪽에 와서 깨모 푸세요. 어, 어, 두 마리네?
이미 풀어놨는데.
아, 그래요?
자.
도망가는데?
때려봐, 때려봐. 오!
오!
아.
우와!
아.
우와, 소환한다.
우와, 얘는 어,
아, 이게 그 할로윈에서 나왔던 그 이상한 악마들 같은 애들이네.
어, 얘는 벡스라고 하는 앤데 그 얘 소환사에 의해서 스폰이 되고요. 날아다니면서 공격해요.
음.
어, 근데 되게 귀엽다, 그치?
그러게요.
어, 좀 보면 되게 귀여워요.
아, 벽도 통과하네 얘네들은.
어, 어, 그러니까. 어, 안녕? 사라진 거 아니야? 어, 뭐 이렇게 칼을 들고, 오, 그러네?
아니, 벽을 아래에서 나왔어요.
벽 막 통과하네?
그렇네.
오, 어, 신기하죠? 얘한테도 되게 특이한 Easter egg가 있어요.
어 뭐죠?
어, 여기 보시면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자, 어? 얘가 양을 보면, 어, 그냥 양은 가만히 있거든요?
네.
어, 이것도 녹색도 가만히 있죠? 연두색도, 노란색도 가만히 있고, 주황색도 가만히 있는데, 파란색을 소환하면 이렇게 우와!
네. 네. 오 오 만세.
마법을 써서 빨간색으로 바꿔요.
어. 왜?
오, 뭘 몰라요?
음.
왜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파란색을 싫어하나?
모장이 한번 물어봐. 어.
팡 황수색도 바뀌는가 그러면?
자, 이렇게. <laughs> 그래, 너도 파란색이네. 자, 이렇게 파란색 양만 보면 마법을 써서 빨간색으로 바꿉니다.
<laughs> 신기하다.
왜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 파란색을 싫어하나 봐요. 그냥.
네. 파란색을 왜 싫어하지?
<laughs> 몰라요. 자, 아무튼 되게 신기하죠? 얘를 한번 죽여볼까요? 어허, 칼을 들고, 어, 죽이면 아이템 나오거든.
왜요? 아 진짜요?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죽이면은 여기 나오죠?
어 뭐야?
오, 오,
뭐 이상한 사람 같은 거 나왔는데?
부두 인형?
불사의 토템.
아, 토템.
어, 어, 이 불사의 토템. 이거를 먹으면은, 자,
뭐야?
먹는다고요?
나, 나, 나 칼로 때려봐. 헛. 아니, 칼로요.
칼로 때려요, 칼로.
그래서 언제 죽입니까? 어?
네.
자, 죽을 때까지 때려봐요. 이걸 손에 들고 있어야 돼요. 들고 있으면 딱! 안 죽고 불사의 토템에 효과가
어, 뭐야 이거?
우와.
발생하면서 이제 어, 회복 버프랑 그리고 재생이 생겨요. 헛.
지금 피 어느 정도예요?
아, 아, 지금 죽어가는데?
아, 그래요?
독 걸렸어. 마녀 죽여봐. 오, 야, 야, 너, 너 해보자. 죽을 때까지 한번 때려볼게요.
아픈 건 내 거야.
죽을 때까지.
이펙트를 한번 보죠. 오! 이런 되게 신기한 이펙트가 발생하면서 어, 안 죽고 살죠. 그쵸?
네.
어.
아 아 재생도 걸어주고 친절하네요.
네. 그 소환사를 죽이면 이런 특별한 불사의 토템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와!
우와! 우와! 다시 해봐.
와!
우와! 우와! 되게 멋있다. 어,
약간 나뭇잎 같네요.
그니까.
그러니까.
네.
우와. 신기하다. 어, 뭐, 이거 뭐야?
오!
가시! 아, 맞아. 이 소환사가 이 가시 공격을 해요. 어.
방금 뭐야?
얘, 얘가 소환사가 한 거야. 아, 이거 못 볼 뻔했네.
헐.
까먹을 뻔했네. 수연이 깻모 푸세요.
<laughs>
<laughs> 자, 때리고 저쪽으로 가보세요.
오!
아, 뭐야 이거?
소환했어. 오!
이거 완전 스타크래프트네.
아, 럴커 같죠, 럴커.
럴커.
진짜 막 아래에서 숨 쉬 <unintelligible>
어, 우와. 그러니까 거의 얘는 약간 보스 느낌이에요, 그쵸? 어, 근데 뭐 에이치피가 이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요.
네.
다이아로 한 네 번 정도 때리면 죽습니다. 헛.
그건 많죠.
와, 신기하죠?
네.
헛. 자, 어땠어요? 일 점 일일 버전 저희가 이제 뭐 대충 어, 주요한 어, 업데이트 내역들은 살펴봤는데요. 이 이외에도 뭐 날씨를 고정하는 뭐 명령어라든지 이런 자잘자잘한 것들도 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어허.
어, 뭐가 제일 신기했어요? 수연, 수연띠?
저는 그 파랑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는 거요.
아, 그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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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더 신기했다.
어떤 거?
불멸의
어, 불멸의 토, 불사의 토템?
불사의 토템.
오, 저는 라마.
어 라마. 맞아, 라마 맞아.
어, 라마. 라마 너무 귀여워. 어, 각별님은요?
<laughs>
관측기가 제일 귀여워.
뭐라고요?
아니요.
뭐라 그랬어 저요?
뭐, 뭐라 그런 거야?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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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귀여워? 그랬는데.
관측기가 제일 귀여워.
아, 관측기.
아.
<laughs> 또 자기 닮았다고. 음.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일 점 일일 버전에는 또 마인크래프트가 굉장히 많은 부분 변화를 했습니다.
너무 진짜 그렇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어, 버전업 하셔가지고 어, 일 점 일일 버전 야생 즐겨보시면 굉장히 재미있, 재미있으실 것 같네요. 자, 도티와 수각이 진행한 일 점 일일 버전 업데이트 리뷰였습니다.
네, 맞아요.
마인크래프트가 점점 더 신기하고 재밌게 바뀌는 것 같아서 넘나 기분이 좋네요. 어, 멈춰있는 게임은 원래 어, 금방 죽기 마련이거든요.
네.
근데 마인크래프트는 뭔가 계속 계속 새로운 것들이 추가되고 어, 시스템도 업데이트되고 이러는 것들이 어, 아주 오래오래 게임이 갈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그쵸?
그럴 것 같습니다.
야.
네, 저희도 열심히 오래오래 마인크래프트로 재밌는 컨텐츠 많이 만들죠.
네.
네.
그래용.
<laughs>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
뿅.